아직 채널명은 없습니다. 채널명을 함께 지어주셨으면 좋겠어서 공모를 통해서 저한테 잘 맞는 이름을 좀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저는 F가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.
P로 바꿔주신 게, 예. 아, 예.
프롬수진. 그래서 그 유튜브 영상을 찍고 보낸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름 너무 촉촉하고 좋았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 전까지는 제 영어 이름 가지고 다들 name rhyming을 하셨거든요. 뭐 사라 이랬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프롬프트가 사실 양면성을 띠고 있어서 재현님이 프롬수진 하니까 이 이름 너무 좋다 하고 이렇게.
음, 맞아요.
그걸 한글로 딱 바꿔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
아, 예. 맞아요, 맞아요.
제가 평소에 아재 개그를 많이
아재 개그?
<laughs> 말장난하는 거 너무 좋아해서
맞아요. 저도 되게 좋아해요.
애들한테 자랑했어요.
<laughs>
뭘요? 뭘 자랑해요?
강수진 박사님 만나러 간다.
아, 당첨됐다. 저를 아나요?
책 보고 이제 큰애가 좀 관심이 있어서.
오.